종합IS 영수증 김종민, 적자에도 솔로가수 도전 정신, 그레잇. 일간스포츠 이미현. 김종민이 솔로가수로서 인정받고 싶은 간절함을 드러냈다. 이십팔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김생민의 영수증 시즌 한 마지막 회 출장 영수증 주인공으로 김종민이 출연했다. 이날 김생민은 김종민의 집이 자가가 아니라는 소리에 깜짝 놀랐다. 코요테 멤버인 김종민은 수많은 히트곡을 보유하고 있었기에 자가라고 생각했던 것. 이에 김종민은 이십 대에는 차를 바꾸는 게 중요했다. 그러나 지금은 차에 관심이 없다며 당시 자신의 모습을 반성했다. 김종민은 현재 일박 이일 고정 프로그램을 포함해 사전 녹화한 프로그램 두 개, 한 달에 행사 스무 개 이상을 하고 있었다. 꽤 많은 수입이 예상됨에 따라 김생민은 이 정도면 장가갈 걱정은 안 해도 된다. 이제 모으기만 하면 된다며 응원했다. 김종민은 고민은 히트곡도 많은데 요즘 아이돌은 내가 가수인 줄 모른다. 솔로는 계속 적자가 난다. 자존심이 상한다며 고민을 털어놨다. 그는 흑자가 난 곡이 있었다. 오빠 힘내요라는 곡이다. 음원 차트 일 위도 했다. 수입이 어마어마할 줄 알고 많은 지출을 했는데 생각보다 수입이 많지 않았다고 말했다. 영수증을 살펴보던 김숙은 많은 회식비에 회식비 이 회 줄이고 레슨을 받아라라고 조언해 웃음을 자아냈다. 김종민의 집에는 유독 디퓨저가 많았다.
거실과 욕실에 세 개씩 비치해뒀다. 김종민은 향기에 민감하다. 언제 울질 그녀를 위해 향기에 신경을 쓴다며 웃는 게 예뻤으면 좋겠다. 건강하고 청순하면 좋겠다며 이상형을 말하기도 했다. 김생민은 김종민의 영수증을 분석한 뒤 블루오션을 개척하라고 조언했다. 김생민은 컬투 쪽을 공략하라고 했다. 이미현 기자리 미하연 네트 조인즈 컴.